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방도 지방마다 다릅니다. 오늘은 도심과 변두리, 그리고 지방 도시의 집값 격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누구나 한 번쯤 부동산 앱을 열어보다가 깜짝 놀란 적이 있을 겁니다. 서울 중심지는 평당 일억 원이 넘는 아파트가 즐비한데 화면을 살짝만 옆으로 밀어 외곽 지역을 보면 가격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아니, 같은 아파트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이런 의문 다들 느껴보셨을 거예요. 사실 이건 단순히 땅값 차이가 아니라 경제 구조와 정책, 사람들의 이동, 심리, 그리고 생활 인프라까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결과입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건 경제와 시장의 힘입니다. 직장과 가까운 집, 직주 근접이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죠. 특히 소득이 높은 사람일수록 시간의 가치를 더 크게 봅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간을 줄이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갖춰진 도심으로 몰립니다. 은행 역시 도심 쪽 부동산에 더 높은 담보 가치를 매겨 대출을 잘 내줍니다. 외곽은 같은 집이라도 평가가 깐깐해지고요. 결국 돈이 도심으로 몰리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가 고착화되는 겁니다. 정책과 교통망도 큰 영향을 줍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언제나 도심 개발부터 챙깁니다. 재개발, 재건축, 지티엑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망도 먼저 도심에 집중됩니다. 문화시설, 복지시설, 심지어 행정기관도 대부분 도심에 몰려있죠. 외곽은 늘 뒷순위로 밀리거나 추후 검토라는 말만 듣게 됩니다. 이러니 사람들이 더더욱 도심을 선택하고 외곽은 소외되는 겁니다. 인구 구조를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지방도 지방마다 다릅니다. 젊은 세대, 청년층은 일자리와 문화생활, 연애와 결혼의 기회가 많은 도심으로 몰립니다. 신혼부부와 일 인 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로 외곽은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젊은 사람이 빠져나가면 활력이 줄어들고 집 수요도 함께 감소하죠. 결국 외곽은 비어가고 도심은 젊은 층이 몰리면서 활기가 넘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사람들의 심리도 격차를 키우는 요소입니다. 아파트를 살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이거 나중에 잘 팔릴까 아닐까요? 도심 아파트는 언제든 되팔 수 있고 오히려 더 높은 가격에 팔릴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심 아파트는 명품처럼 인식되죠. 지방도 지방마다 다릅니다. 반면 외곽은 미분양에 대한 우려, 가격 하락에 대한 불안이 큽니다. 이런 심리 차이가 투자자와 실수요자의 선택을 갈라놓습니다. 문화생활 접근성도 마찬가지예요. 도심은 영화관, 공연장, 백화점, 카페까지 가까이 있지만 외곽은 차 몰고 한참 가야 하죠. 불편함을 경험한 사람들은 다시 도심을 선택합니다. 생활 편의 시설의 차이도 큽니다. 병원, 약국, 대형 쇼핑몰, 어린이집, 학원 등은 대부분 도심에 몰려 있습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학원 하나 보내려는데 차로 사십 분, 버스 두 번 갈아타야 한다면 절대 그런 곳을 선택하지 않겠죠. 그래서 도심은 비싸도 사람들이 몰리고 외곽은 싸도 주저하게 되는 겁니다. 최근에는 기술 변화까지 이런 격차를 강화합니다. 요즘 집 고를 때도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데 거래가 활발한 도심을 더 많이 보여줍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다시 도심을 찾게 되죠.
건축기술 발달로 도심의 초고층 아파트를 지을 수 있게 된 것도 도심 선호를 강화합니다. 여기에 세금 정책, 자산화 추세까지 얹히면서 도심과 외곽의 격차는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현상은 수도권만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지방 도시 안에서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강릉을 보죠. 지방도 지방마다 다릅니다. 강릉시 안에서도 시내 중심인 생활 인프라 밀집 지역은 가격이 꾸준히 오릅니다. 반면 외곽 읍 면 지역은 매물이 쌓이고 거래가 잘 안 돼요. 춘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내 중심과 학군 좋은 지역은 여전히 수요가 있지만 외곽은 고령화와 인구 유출로 가격이 떨어집니다. 원주는 혁신도시, 기업 병원이 몰린 곳은 가격이 오르고 그렇지 않은 외곽은 활력을 잃어갑니다. 그런데 모든 지방도시가 다 똑같은 건 아닙니다. 지방대 도시 중에서도 부산, 대구, 광주처럼 광역시는 여전히 도심 변두리 격차가 서울처럼 크게 벌어집니다. 반면 강원도 일부 군단위 지역처럼 인구 자체가 줄어드는 곳은 도심조차도 힘을 못 씁니다. 즉 지방이라고 다 외곽이 불리한 게 아니라 지방 내부에서도 생활 인프라와 인구 흐름이 어떻게 형성되느냐에 따라 격차의 양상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쯤에서 정리해보면 도심은 경제적 요인, 정책적 요인, 인구 이동, 심리와 문화, 생활 인프라, 기술 변화까지 모든 게 합쳐져 가격이 계속 오르는 구조를 가집니다. 외곽은 반대로 수요와 활력이 줄면서 쉽게 무너지는 구조를 갖게 되죠. 수도권뿐 아니라 지방 도시 안에서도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다만 지방의 경우 어떤 도시는 중심지조차 힘을 못 쓰기도 하고 어떤 도시는 중심지와 변두리의 격차가 수도권 못지않게 벌어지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교훈은 분명합니다. 실거주라면 출퇴근, 생활 편의, 교육 환경을 고려해 중심지를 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투자라면 단순히 싸다는 이유로 외곽을 선택하는 건 위험합니다. 나중에 되팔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격차를 줄이려면 외곽에도 교통망을 확충하고 문화복지 인프라를 늘리고 청년층이 정착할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래야 지방도 외곽도 함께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집값 격차는 단순한 시장 현상이 아니라 사회의 구조와 사람들의 심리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 그리고 그 현상은 수도권뿐 아니라 지방 도시 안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난다는 것. 그러니 여러분이 집을 고르거나 투자를 할 때는 단순히 가격만 보지 마시고 그 뒤에 숨어있는 구조적 요인을 꼭 살펴보시길 바랍니다.